앞으로 인류는 ISS를 넘어 달이나 화성으로 떠날 예정이죠. 이를 위해 과학자들은 우주 환경에 적합하면서도 맛과 영양까지 챙긴 다양한 우주 식량을 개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 소행성을 이용해 영양분이 풍부한 우주 식량을 만들 수 있다는 기발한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과학자들은 소행성의 구성 성분과 비슷한 케로겐이라는 물질을 분해해 세균에게 먹였어요. 세균은 밀크쉐이크처럼 끈적이는 액체를 만들어냈는데요. 이 물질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의 영양분이 풍부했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면 지구에서 식량을 조달하거나 우주에서 농사를 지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우주에는 소행성이 수없이 많으니 이 중 하나만 채굴해도 우주비행사 수백 명이 1년간 먹을 식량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과학자들은 실제 운석을 이용해서 식량을 만들 수 있는지 실험할 예정입니다. 우주 식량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KISTI의 과학향기 영상 본편을 시청해주세요.